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메르시 톨비 유저 있네 우리한테. <clears throat> 저희한테 토르비욘 유저 있거든요. 좀
에이, 곤방와.
저분 좀 고려해서 하자 우리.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한조 안 하냐?
한조? 재미없어.
<laughs> 원체만 다음에.
아니, 한조만 보면 던지더라고.
계속 치료해 줄 테니.
그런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얘기해 봅시다. 원탱하러.
뒤는 나한테 맡겨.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트레 돈다 계속.
네, 트레 돌긴 돌아요 자꾸. 트레 한 대.
아, 필.
트레 한 대. 트레 약해 빠졌어요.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치료했다.
거점에 방어구?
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에임이 좋냐?
<laughs> 어, 너 최고.
나도 놀라웠다.
살리지 마요.
뒤를 조심해요.
윈스턴 재웠어요. 깨우지 마.
아, 존나 물려. 개 아파.
와, 미친.
대박이다.
뭐냐, 이거 트레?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까비. 한번 줄 때 됐다. 우리 뭐 노탱이네.
내가 계속 치유해.
근데 저렇게 못하는데.
파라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탱이 없어서 들어가기가 힘든 거야.
우리가 진입이 안 되는 것 뿐이지.
너의 뒤엔 내가
좆될 뻔했다 하마터면.
그래, 아나 계속 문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저 뭐야, 거점 들어가냐?
나 물림. 결국 혼자 남겨졌다고 한다. <clears throat> 이거 탱 하나 있어야 돼요, 탱.
아, 이거 좋아 오바잖아.
이거 메르시님 원힐 하시고 제가 원탱 할게요, 그냥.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윈스짤. 펄스 조심.
메르시 잡았냐?
메르시 숨어있어요, 아직.
아니야, 안 잡았잖아. 뭐야?
메르시 짤. 메르시 숨어있다고. 딜러님도 웬만하면 딜러 힐러 방어구 드시고. 아, 역시 난. 응, 짤.
나이스. 뭐야 이거 펄추얼. 소름 돋는데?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야, 토르 포탑 지켜라.
야, 쟤 아타짤, 야타짤.
<laughs> 토르 존나 세네.
<coughs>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부활을 왜 쓰냐 저걸.
왜?
우리 한타 할 때 부활 가지고 한타 해야 돼요, 무조건.
저기 트레 있던데.
한타 가지고.
트레 또 돈다.
야, 우리 솔저 살려야 돼.
야, 파라 끌 잡아. 그렇지.
야, 파라 공까지 빠졌음.
죽었네.
뭐 끝났네. 루시필 그렇지.
저리가.
야, 2층에 윈스턴.
야, 파라 필.
나이스, 일단은 이겼다.
나이스 형들. 뭐야, 또 누구야?
뭐야, 이거.
루시오, 루시오.
저리가. 뭐 요즘 이 조합도 개꿀이라니까? 근데?
점수 1대
나이스야, 나이스. 아, 형들 끝까지 집중해보자.
아, 여기 마스터 구간이었지?
마스터 구간이지 당연히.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도 오디림. 나도 딜러야. <clears throat> 메르시님 저 사리테니까 웬만하면 다른 딜러들 치료 신경 써주세요.
돌진.
여기서 따로 놀면 안돼.
아, 그냥 거점 먹자, 이거.
네, 따로 놀면 안돼 우리. 윈스턴 안 녹이면 노답이에요 이거. 에헤이. 거점 오지 그냥. 젠야타랑 겐지가 다 있네 저쪽. 우리 리스폰 꼬이지 말자. 형들. 뭐야 이거. 마이크 안되네 이거? 슈방. 야, 브리핑하는 척이라도 하지 뭐.
아, 나 힐 안.
와, 스치면 사망, 스치면 사망. 와씨, 마이크 안 되는 데가 어딨어 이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기요.
이 맵이 토르가 안 좋긴 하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마이크가 안 돼, 마이크가. 씨방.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개꿀. 목표 싸배봐, 끌어봐.
목표 못 끌어.
아, 겐지 필 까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 무슨 포탑이랑 윈스턴이랑.
야, 씨, 팀보 팀만 하니까 개답답한데?
야, 윈스턴 필인데 못 잡냐?
아이씨, 빡치네 이거.
야, 겐지 필 위에.
포탑 지키기 대작전.
아.
뒤를 조심해요. 제가 함께합니다.
<clears throat> 아씨, 마이크 한다니까 개답답해. 이거 하고 옮겨야겠다.
뭐야, 윈스턴.
야, 야, 머리 좀.
야, 뭐 마이크 안 되는데 그냥 특보로 하고 있다 나는. 좆됐다 이거. 뒤지면 안 되는데 이거.
필요하냐?
<laughs> 아, 씨발.
<clears throat> 디바팡?
아, 야, 생치장 오케이.
야, 에바야. <laughs> 야.
왜?
아, 좋겠다. 앙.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오버워치.
할만한데 이러면?
아, 죽었다 이거.
아, 존나 빡쳐. 오버워치 렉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렉, 오버워치 렉 걸릴 정도면.
난 팀 안 된다고 이 새끼들아.
아니, 그 렉이 아니라 막 팀보렉 이런 거.
<clears throat>
치킨님 hitscan이 넘사벽이래. 치킨님이 누구야? 봐, 뭐 이상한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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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킨 어딨어, 치킨이.
아, 나 이상한 팀챗 보인다고. 이거 다 우리 팀이 아니었네, 이제 보니까.
아니, 트레이서 줘봐요, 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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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팀보 안 할걸? 팀보 장애, 아, 나 지금 팀챗 장애인이야. 이상한 사람들 거 존나 많이 보여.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프로는 아니고 그냥 실력이 장애.
난 마이크가 안 돼요.
맥클이 있네. 맥클이 있다고.
아! 씨발. <laughs> 꽝탈인 걸?
아, 왜 우리 팀 항상 죽지?
뒤에 뭔데?
존나 심각한 건데 이거는.
아, 섬광이란다. 맥크리 존나 잘해.
모두 함께 싸웁시다.
나이스. 무슨 겐지가 지냐? 맥클이 딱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뭐야. 역행 없었네.
아, 제발! <laughs> 원일, 씨발.
진짜 우리 겐지가 벌레긴 벌레다. 확실히. 내가 팀보를 안 해서 그렇지.
겐지한테만 좋아하고 그러죠, 얘네.
곧 치료해.
와, 개 녹는다.
석양 언제 끝나냐?
개지랄이야.
메르시 보자. 힐.
아, 우리 심해 케어하기 힘드네. 야, 심해 개센데?
맥크리 오른쪽에 있을걸? 없나? 뭐야 이게. 이거 판단 사람이냐?
<laughs> 아, 씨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좋겠다. 아, 안 죽었네?
응, 부착? 야, 순간이동기, 그렇지. 아이, 지켰다, 이거 순간이동기.
야, 씨발, 안 타죠? 내가 보벼야지. 아, 야, 에바. 아, 아, 존나. 야, 디바 개또라인데? 하루 종일 쫓아.
첫판 치고 시작하는 거다 원래.
사람이냐, 니네?
<laughs>
달이야.